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프리티 다육입니다.
매니아님과 인터뷰 2부 시작합니다.
혹시 나 이 다육이 진짜 잘 알고 잘 키우는데 뭐 있어요?
없어요. <laughs> 몰라.
없다고요? 다 잘 키우는데?
아, 잘 키우는 건 잘 모르겠고 제가 잘 못 키우는 건 확실히 있어요.
네. 못 키우는 거 어떤 거요?
바닐라비스를 두 번이나 죽여서 이제 다시는 안 살까 봐요.
없어요? 여기 없어요?
<laughs> 네, 지금 얼마 전에 잘라가지고 처박았다가 버렸어요.
네. 진짜?
아니, 이상하게 바닐라비스만
네.
심으면 물러서 제가 물 주는 스타일이 바닐라비스하고 아마 안 맞나 봐요.
네. 안 맞나 보다. 아니, 물 3주에 한 번 먹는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된다고.
아니면 바닐라비스를 조금 묵은 애를 데려왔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애기를 데려왔나 그런 생각도 좀 해요. 그래서 만에 하나 또 키운다면 그때는 좀 묵은 애를 데려와서 한번 키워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그런 생각하고, 그다음에 제가
응. 아. 잘 키우는 거.
잘 키우는 거는 뭐가 있지?
응. 자신 있는 거. 빨리 말해줘. 궁금해.
<laughs>
<laughs> 아니, 어떻게 키우는지 너무 궁금해.
아니 뭐 잘 키우는 게 따로 없어요.
다 이뻐, 다 이뻐. 다 이쁜데.
그러니까 잎장 얇은 걸 잘 못 키워요. <laughs> 네.
진짜요?
예를 들면 이렇게 잎장이 얇으면 하엽도 많이 지잖아요.
뭐? 네. 네.
이런 건 예전엔 사지도 않았어요. 제가 잎장이 이렇게 통통한 걸 좋아했거든요.
아, 나도 그랬어. 나 근데 너무 좋아, 이제는. 그게.
그래서 통통한 걸 좋아했고 그랬는데 왜냐면 집에서 잎장이 이게 통통해진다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응. 네. 예쁘다. 그렇죠.
근데 여기 와서 캠핑장 와서 해보니까 이런 잎장이 나중에 묵으면 짧아지면서 통통해진다는 걸 1년 반인데도 알겠더라고요.
맞아. 힘들어. 음. 맞아요.
그래서 요즘은 도전을 하고 있는데 잎장 얇은 걸 잘 못 키워요.
음. 진짜, 아니, 다시.
승질이 급해서 그런가?
아니야. 그래서, 아니, 자꾸 잘 키우는 거. 아, 왜 이렇게 겸손하시려고 그래? 잘 키우는 거 뭐야, 빨리.
아, 창 잘 키우는 것 같아요.
창 잘 키우는 것 같아요? 혹시 뭐 내가 이거 잘 키우는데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뭐 그런 거 혹시 있을까요?
아, 여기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너무 잘 키우잖아. 너무 잘 크잖아요. 애기도 너무 잘 자라고 색감도 예쁘고. 그러면 올여름에 혹시 창 무른 거 없었어요?
네. 하나 블루 드래곤이 저는 그런지 몰랐는데 어느 유튜브 보니까 블루 드래곤이 약간 무름도 올 수 있다, 여름에 약하다 하는데 첫 번째로 블루 드래곤 잎장 속이 밑에가 두 개인가 물르길래 뽑아버렸어요.
네. 네.
뽑아서 말리고 있어요 지금.
네. 요양하고 있어요?
네, 지금 한 달째 말리고 있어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네.
기억을 못 하시는 거 보니까 없나 보네.
아니, 창은 죽인 거 없어요.
<gasps> 대박이다. 보통이요.
네.
창이 여름에 좀 까탈스럽거든요.
아, 그래요?
네.
진짜 키우기 쉬운 게 창인 것 같은데.
진짜 창하고 궁합이 잘 맞나 보다. <laughs> 정말.
예. 아니, 얘네들이 지금 7월 12일 날 마지막 물을 줬거든요.
네. 네.
근데도 몰랑거리지도 않아요. 너무 이상하죠?
그러니까 말캉거리지도 않고 어디 물거품 표를 하나도 안 내요.
네. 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지금 여기에서 가장 최근에 분갈이한 다육이 있는지 혹시 찾아낼 수 있으세요? 창 중에서?
여기.
원종 마르스, 마돈나 얘네들은 조금, 왜냐하면 분갈이를 최근에 했으니까 첫물 주고 두 번째 물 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여름이 너무 가까이 오니까 물 한 번인가 밖에 안 줬던 것 같아요.
아, 오. 어, 네. 진짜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좀 이렇게 말란 거죠.
너무 잘 키우셨. 자, 이 창다육 같은 경우에 약간 애기스러운 그런 다육은 분갈이가 조금 위험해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다육이 진짜 뿌리 잘 말려서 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요 환연 마돈나는 그렇게 묵은아가가 아니거든요. 근데 요 애기 진짜 잘 심으셨네.
애기.
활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애기 그 빛감이랑 이런 게, 응, 빠짱짱하네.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애들이 다 활착했어요.
맞아요. 이 활착을 했을 때 그 느낌이 있거든요. 물을 많이 안 줬는데도 저렇게. 세상에. 그러면은 혹시 약은 정기적으로 하세요?
네.
살충 살균은?
캠핑장에 집에서는 안 했었어요.
네.
집에서는 그냥 친환경제 이렇게 뿌려주고 뭐 생겼을 때만 했는데 여기는 여러 사람들이 쓰니까
네. 네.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 이웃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예. 그 다른 분들도 하시니까 3, 6, 9, 12 이렇게 4번 한다 마음 먹고 있어요.
네네.
<laughs> 예, 예.
3, 6, 9, 12에 살충 살균 한꺼번에 하시나요?
처음엔 따로 했는데 다른 분들도 다 사장님도 같이 해도 괜찮다고 해서 같이 하고, 그다음에 여름 오기 전에 응애약 한번 주고요.
살충. 네. 아, 응애약 한번 주고요.
근데 올 여름에는 사장님이 7월 달에도 한번 7월 12일 날 물 줄 때 약을 쳐주셨어요.
네. 그러면 여름 마지막 관수 할 때 이제 약물 관수를 같이.
예. 예.
지금 혹시 뭐 아까 계획은 8월 마지막 다음 주쯤에 이제 낮 기온 최저 기온이 20도 언저리로 갔을 때 그때 이제 첫물을 준다고 했는데 첫물 주는 양 혹시 알 수 있어요?
네. 네. 작년에 제가 처음 물 주면서 이제 2달 만에 주니까 막 샥 줬거든요.
얼마만큼 평상시처럼이라고 하면 화분이 어느 정도 젖는 거예요?
평상시처럼. 다 젖어야죠.
밑으로 잘잘잘잘 흐르도록 첫물을?
작년에. 그랬더니 여름 내 버텼던 창이 작년에 9월 초에 물르는 게 2개나 생겼었어요.
애기 두 개? 나는 엄청 많이 생긴 줄 알았다. 두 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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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가지고 아, 이게 여름에서 가을 갈 때 첫 번째 물은 조금 덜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적응하게.
네.
그래서 이번에는 한 절반 조금 못 되게 줄 생각이에요.
대단하시네. 네. 절반 조금 못되게 준다라고 하는 거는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보지는 못해요, 우리가. 화분이 50%만 젖는다 주실 거예요?
제가 지금 생각에 50%가 젖을지는 모르겠는데 조로로 줄 거거든요.
조루로?
예, 그러면 요렇게 양쪽으로 두 바퀴쯤 줄 거예요. 그럼 50%안 젖을 것 같아요.
두 바퀴? 50% 안 젖어.
예.
그렇게 되면은 아마 상면을 1cm에서 2cm 정도 젖을 것 같아요. 그 정도 되면.
그렇게밖에 안 젖어요?
네. 실제로 파보면 진짜로 그래요. 그러면 그러고 난 다음에 두 번째 관수 텀은 어느 정도 잡을 거예요?
아니, 제가 원래는 3주에 한 번씩 주는데 다부님이 저가 그렇게 빨리 많이 주는 게 아니라고.
네.
<laughs> 캠핑장에서는 더 많이 2주에도 주고 1주에도 그 말씀 듣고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럼요. 저희 캠핑장에서 2주에 한 번씩 줘요. 네.
그럼,
근데 매니아님들 다육이 훈련을 그렇게 하셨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창 다육이 컨디션이 목마른 다육이가 하나도 없어요. 보면.
창은 그런 것 같아요.
네.
국민이는 조금, 예, 조금 쪼글거리는 것도 있어요.
국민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약간 지금 물 달라고 하는 애가 요런 애.
예, 이런 거. 얘도 짱짱하네.
<gasps> 아르제. 어머 세상에.
예, 이렇게 몰랑몰랑.
나 그린서프 이렇게 잘 키우신 분 처음 봤네. 그린서프 진짜 너무 잘 키우셨어.
예, 몰랑몰랑 하기도 하네요. 어떤 것들은.
얘는 뭐예요?
얘요? 얘?
예예예. 네.
피치스 앤 크림이에요.
피치스 앤 크림? 아, 피치스 앤 크림 색감 예쁘다.
네. 예, 이런 것들은 다 몰랑몰랑하네요.
약간 지금 아마 첫물 주면 이제 뭐 잘 먹겠지, 신난다고 그렇게 반응할 것 같아요.
예. 네.
보면은 자, 매니아님 가장 오래 키운 다육이 어떤 다육이에요? 바로 나오죠?
네. <laughs> 요거예요.
<laughs>
라우이 10년 됐어요. 10년 좀 더 됐어요.
학교 가야 돼. 3학년이네.
<laughs> 얘가 지금 이렇게 목대가 막 이렇게 너무 막 고사되기 일보 직전으로 얼굴도 더 조그매지고 이래서 어찌해야 될까, 잘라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러고 있고.
대박. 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목대 적심을 한번 하면 다시 또 이렇게.
예. 네, 네. 근데 라우이가요, 뿌리 잘 안 나요.
네. 맞아요.
진짜 진짜 뿌리 안 나요.
라우이가, 먼노랑 라우이가 한 번 적심을 해서 뿌리가 나올 때까지 저는 진짜 근 8개월도 기다렸어요.
예. 예.
8개월.
저거 지금 저 진상을 하고 저 좀 하세요.
누구 누구? 아, 뭐 어때요?
쟤도 뿌리 자른 거거든요.
언제요? 마른 잎이 엄청 생겼는데요?
지금 저것도 한 8개월 진짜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8개월 돼도, 네.
근데 지금도 흔들거려요.
8개월 돼도 근데 살아요. 고집이 어마무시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일 무서워서 안 자르고 있어요.
<laughs> 자, 저거 10년.
네, 오팔리나도 또 조그만 거 하나.
10년. 오팔리나? 진짜 요 대비도 엄청 오래 키우셨다고 하셨거든요. 진짜 10년 동안 다육을 이렇게 실패하지 않고 키울 수 있다는 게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진짜로?
예.
정말.
얘 오팔리나도 얘도 그 정도 됐어요.
아, 귀여워. 10년 정도?
예. 여기서 분갈이만 한 두세 번 해줬고, 예, 얘 얼굴이 요렇게 이 정도로 오팔리나, 처음 오팔리나 살 때 이 정도 되잖아요.
웬일이야. 아, 흑가리만. <gasps> 이렇게 컸는데, 네.
이 정도 되는데 점점 점점 쪼그라들어 갖고 이렇게 됐어요.
얘 얼마 주고 샀는지 기억하세요?
아, 아니요, 기억나요.
얼마 주고 샀을까? 궁금하네. 보통 아마 여러분들 상상하는 그 가격 주고 구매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요 다육이 너무 예쁘죠? 요 다육이가 여러분 어떤 다육인지 한번 맞춰보실래요? 자, 요거 너무 예뻐갖고 제가 계속 눈길을 주고 있습니다. 매니아님, 요 다육이 이름이
프릴 수연이에요.
대박이죠. 이게 수연이래요. 너무 예쁘죠? 이 수연이가 원래 얼굴이 빵똥만 했다고.
네, 100번 같이 얼굴이 되게 커서 아니 한 2년도 지났는데도 진짜 미운 거예요.
버리려고 그랬대? 버리려고. 네.
색도 없고 얼굴만 크고. 그래서 아우 진짜 구석에 처박아 놓고 버릴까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렇게 얼굴도 조그매지면서 예뻐져서 예쁜 화분에 심어서.
네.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니 근데 왜냐면 저는요.
네.
저도 프릴수연이 있거든요.
네.
제 프릴수연은 아래로 가지가 막 나와. 얼굴이 너무 커서 그랬나 보다. 그래갖고 아래로 막 이렇게 쳐져갖고 애가 감당 불가거든요.
어느 날 저렇게 돼요.
아 그래요?
네. 지나면 얼굴이 줄어들어요.
네.
거기다 이제 큰 화분에 심어놨다가 지금 조금 입구가 작은 화분에 심었잖아요.
와.
예.
이거 입장이 컸을 때는 또 이제 그렇게 맞아요, 맞아요.
예. 어쩔 수 없이 큰 화분에 심었고.
여기도 수연이. 요 수연이는 들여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걔도 한 2년은 넘는 것 같은데
진짜요? 우와. 세상에. 오.
2년 됐나? 잘 모르겠어요.
2년? 너무 예뻐. 자, 이것도 너무 예뻐요. 이건 뭐예요?
화이트 미니마예요.
이쁘다. 미니마 너무 예쁘다.
제가 떼글거리니까 예뻐지는 것 같아요.
요거는요, 색감이 너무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건 뭐예요?
이름표를 잊어버렸어.
얘는 나 요 근처에서 못 봤어요. 이런 다육이.
글쎄 말이에요.
묵은 거 아니야? 묵어서 얼굴 달라진 건가?
그게 아니라 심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응.
한 2달밖에 안 됐는데 얘가 이렇게 잎이 짧아지면 이렇게 미니마처럼 예뻐지더라고요.
응. 응.
그걸 보고 샀는데 이름표를 빨리 써놔야 되는데 안 써놔가지고 사장님한테 여쭤봐야 돼요.
아. <laughs> 뒤로 돌아서면 우리 이름 잊어버려요. 알 것 같아도 절대 모르는 게 다육이 이름. 기억이 안 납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매니아님이 다육이 키우는 방법, 여러분, 저는 물에 후하다 그래갖고 진짜 물 한 2주일에 한 번씩 주시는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너무 독특한 거는 이게 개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괄적으로 3주에 한 번, 봄, 가을에 3주에 한 번으로 정해놓고 주고 계세요. 전 그게 진짜로 되게 그게
그냥 접혀나려고 하는데 물의 양은 이렇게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예.
그쵸. 3주에 한 번 관수는 하지만 물의 양은 차이는 있지만 텀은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시다는 거죠. 다육이 선택하는 기준이라든가 분갈이를 하는 어떤 그런 화분 매칭 방법, 이제 약물하는 거 이런 것들 알려드렸어요. <gasps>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제 최애.
진짜요?
지금.
지금?
네.
그치. 우리가 어떤 시즌마다 눈맞춤 자주 하는 다육이가 있고, 그러니까 갑자기 나한테 막 힐링을 주는 다육이가 있는데, 요게 그렇대요, 요즘에. 딱 보면 아르제랑 느낌 비슷한데.
네네.
아, 참, 물드는 포인트가 좀 다른데, 아르제는 좀 알록달록한데, 요게 여러분, 에게리아래요, 에게리아.
아르제도 좋아해요. 여름인데도 물을 안 빼고.
세상에 에게리아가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요. 지금 화면보다 실제가 더 예뻐요. 제 화면에 조금 더 밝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번 시간 우리 매니아님하고 인터뷰했는데, 매니아님 귀찮게 제가 두 번이나 인터뷰했는데 이렇게 잘해주셔서 감사해요.
별 말씀을요.
<laughs> 그래서 우리 제가 가끔 가다가 우리 매니아님 테이블 와서 제가 여러분들께 진짜 힐링하는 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해도 되죠?
아니, 예뻤을 때 지금 제일 안 예쁠 텐데.
뭘 제일 안 이뻐. 매니아님 그렇게 얘기하면 화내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 네.
세상에 색감이 이렇게 예쁜데.
예뻤을 때 찍어주세요.
네, 예뻤을 때 더 예뻐지만 더 예뻐지만 제가 다시 올게요. 정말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으시는데 요 피렌체 대박이죠. <gasps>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어떡해. 그리고 나는 진짜 우리 매니아님 대단한 게 살구민 금이요. 햇볕 요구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요 녀석이 밑으로 처지지 않고 저렇게 잘 키우신다는 게 대단하신 것 같아.
얘 물 거의 안 줬어요.
맞아요. 제가 이 키핑장에서 좀 어려운 애기 중에 하나가 살구미인 금이에요. 왜냐면 여름에 차광을 하면 햇볕이 좀 부족해지거든요. 그래서 살구미인 금이 안 이뻐지는데 이렇게 예쁘게 키워내셨어요. 세상에 요 온슬로도 대단히 잘 키워내셨고 지금 이렇게 거의 뭐 5주 가까이 물을 먹지 않은 다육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건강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요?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거 백봉 같은데. 이게 목대 있는 다육이들. 이거 수연이 보니까 진짜 아니 근데 다육이를 선택을 하는 그런 안목도 남다르시네.
이게 아리엘이에요.
아리엘.
요즘 다 보면 좋아하시네.
나 너무 좋아요. 아리엘. 나 너무 좋아하죠. 요거는 몽블랑 아니에요?
이게 agavoides 몽블랑인데 원래 아주 조그만 한두짜리였어요.
네. 네.
그래서 이뻐갖고 샀는데 작년 1월에. 근데 여기 와갖고 생장점이 갑자기 없어지더니 이렇게 됐어요.
네.
3두가 됐어요.
어머머머, 웬일이야.
그리고 원래 있던 거는 타협으로 져버리고 자구 나온 3개로 3두가 됐어요.
네. 그럼 자연군생 3둔 거잖아.
자연군생 3두. 네.
어머, 한 번 생장점 소멸하잖아요?
너무 신기하죠.
계속 소멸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laughs>
여기 지금 이거는 진상이라 보여드리기 좀 그렇지만 이게 글램핑크 한두짜리 외두였는데 글램핑크가 생장점이 없어지더니 얘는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gasps> 뭔데? 이거 뭐예요? 어머, 글램핑크 같지 않다. 생장점 없어졌네.
근데 하나밖에 안 나왔는데 이렇게 안 예쁘게 나왔어요.
어머, 신기하다. 글램핑크 모습이 없고 꼭 그거 같아.
그쵸? 응.
그 라탐 같은 그런 모습이 나오네.
그래서 너무, 너무 이상해서 내려놨어요.
<laughs> 세상에. 너무너무 예쁘다. 이 아우렌시스 좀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쁘죠? 에벗, 몽블랑.
아,
어머, 몽블랑 요건 합식이에요?
아니에요. 걔도 한 몸이에요.
진짜요?
네. 아니 얘가 생장점이 없어지는 바람에 아 죽을래나 보다 그러고 쟤를 샀어요.
얘랑 얘랑 똑같은 애죠? 네.
근데 또 얘가 3개가 됐어요.
아, 그렇구나. 자, 여기도 우리 매니아님 애기들이에요. 너무 예쁘죠? 제가 <gasps> 저 색감, 저 핑크핑크하니 저 예쁜 것 좀 봐. 너무너무 예쁘죠? 우리
저기다
네, 너무 예뻐요. 지금 딱 봐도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게 보여요. 우리 매니아님 다육이 <gasps> 아이고 예쁘다. <laughs> 매니아님 다육이 예뻐지면 제가 지나가는 길에 오며 가며 여러분께 아 이쁘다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번 시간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매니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